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늘은 제가 알게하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의 생각이 바뀌는 것을 우리는 변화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정한 조건들은 언제든지 순식간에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겉모습입니다. 지난주에 제 모습을 기억하십니까? 되게 머리가 길었고 부스스하였는데 오늘 되게 깔끔해졌죠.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우리의 겉모습은 쉽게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적인 상태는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이와 반대로 우리의 조건은 물질이 있다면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의 기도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이 바울의 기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알게 하소서라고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기도할 때 주시옵소서라고 많이 기도들 하시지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주시옵소서라는 이 말은 우리의 환경, 조건, 물질 이와 같은 것들에 관련된 것입니다. 더 좋은 환경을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시기를 기도하는 간구, 지금보다 조금은 더 높은 승진의 위치에 하기 위해서 달라고 하는 기도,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물질보다는 조금 더 편안한 삶을 위해서 물질을 달라고 하는 기도. 이러한 기도는 믿음이 많은 사람이나 적은 사람이나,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누구나가 할 수 있는, 요청할 수 있는 기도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기도와 분명한 차이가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의 기도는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방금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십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알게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보게 하소서라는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알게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보게 하소서라고 기도를 해야 할까요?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우리의 시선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사성어 중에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고사성어에 아주 딱 맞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어떻게 됩니까? 먹음직스럽게 보이더란 것입니다. 그리고 자꾸 계속해서 보니까 그 뱀의 말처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기 시작하고 그 열매가 자꾸 눈에 아른아른 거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그 열매를 따먹게 되었습니다. 이후의 결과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인류의 죄가 들어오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남자는 종일토록 땀을 흘리며 수고로이 일을 해야 하고 여자는 해산의 고통을 받게 되는 등등 여러 가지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었죠. 이 여인이 왜 뱀의 유혹에 넘어갔습니까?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적 마귀는 자꾸 우리의 시선을 먼저 사로잡아서 유혹을 합니다. 저도 보는 유혹에 참 약합니다. 어느 날 문득 제 마음에 드는 어떠한 물품 하나가 딱 들어오면은 그것이 제 눈에 꽂히면은 이 다음부터는 누가 힘들어지냐면 저희 아내가 힘들어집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제가 그 이야기를 해요. 어, 여보 이거 봐봐. 이거 이쁘지? 이거, 이거 어때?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하면서 계속 저의 관심사를 저희 아내에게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가 힘들어져요? 저희 아내가 힘들어져요.
근데 저는 그것을 몰랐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깨닫게 해주더라고요. 제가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다면은 집착을 넘어 광착을 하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게 된다는 것. 그래도 다행이라면 이성의 끈을 완전히 놓지 않아서 저에게 필요 없는 물건이나 과하지, 과한 물건이라면 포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계속 관심은 갖고 있어요. 어? 이거 할인하나? 이거 누가 싸게 파나? 뭐 이런 걸로. 네. 이게 문제이고 저의 약점이란 걸 너는, 저는 너무나 쉽게 잘 알고 있지만 이 문제가 쉽게 고쳐지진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대적은 자꾸 나에게 없는 조건들을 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나에게 없는 이 조건을 갖추게 되면은 완벽해질 것이라는 착각에 빠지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없는 그 조건을 채워진다면은 나는 그것으로 만족한 삶이 될까요? 제가 경험해, 경험해 본 결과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후에 더 좋은 조건들이 보이기 시작하다는 것이죠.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대적은 자꾸 나에게 없는 조건을 보게 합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이미 받은 것들을 가리게 만들, 가리게 만듭니다. 없는 것을 자꾸 생각하다 보면 부러움이 찾아오게 되고 욕심을 갖게 되고 갖지 못하고 생각대로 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입술에 원망, 불평이 생겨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많은 것들을 받았고 많은 것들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 그 한 가지가 없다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 우리의 삶은 감사가 아니라 원망과 불평의 삶이 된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기도했던 알게하소서, 이 기도의 말은 생각의 문제이고 세계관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고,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짜 문제는 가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소유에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무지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약한 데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약할 때 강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의 약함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나의 조건과 환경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과 세상 사람들의 분명한 차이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새로워진다라는 것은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조건을 바꾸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생각을 바꾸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의 첫 서두는 찬송하리로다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찬송하리로다 짧은 말 속에는 너무나 깊은 함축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내가 지금부터 말하려고 하는 것을 너희가 안다면 너희는 찬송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함축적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에베소서 일 장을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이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감옥입니다. 전도하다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다가 잡혀 들어갔습니다. 상을 줘도 시원찮을 판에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게 되었습니다. 환경이, 조건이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제가 아마 이 상황에 놓였다면 원망과 불평이 나왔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가지고 이 이방인들을 복음을 전해갔는데 결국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는 것이더라니요. 하나님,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라고 원망과 불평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찬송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도 바울이 감옥 속에서도 찬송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이 이유를 알게 된다면 어떤 조건과 환경 가운데서도 찬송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어려운 조건과 환경 가운데서도 찬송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나는 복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확실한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받은 복은 사도 바울만 받은 복이 아니라 저와 여기 계신 영가족들 모두 함께 받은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과 우리가 받은 이 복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받은 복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예수님 아니고서는 절대로 받을 수 없는 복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복, 이것이 바로 여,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복이며 사도 바울이 조건과 환경을 초월해서 찬송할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우리를 택하고 예정하사, 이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가 받은 복은 바울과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과 더 나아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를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미 이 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찬양을 하는데 같은 복을 받은 너희는 왜 찬양을 하지 않느냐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너하고 내가 받은 복은 다른 것이 아니라 똑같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되 우리는 이미 받았으나 우리는 입만 열면 조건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음에 찬양을 하는데 우리는 왜 찬양을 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울이 말한 아들과 우리가 말한 아들이 단어만 같지 의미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생각한 개념과 우리가 생각한 개념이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고 찬양할 수 있었던 이유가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나오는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업을 받을 상속자라는 분명하고도 확실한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바울에게는 아들이라는 개념과 상속자라는 개념이 같이 있었으나 우리는 아들과 상속자라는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바울과 같이 환경과 조건을 초월하는 찬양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탕자의 비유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가 주신 재산을 모두 탕진해 버리고 돌아온 동생에게는 그 아버지가 성대하게 잔치를 베풀어 주는데 그 형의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자신에게 염소 새끼 하나 준 적이 없다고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이미 아버지는 그 첫째 아들에게 전부 다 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었다라고 해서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내 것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받은 것을 누리고 확인해야지 진짜 내 것이 되는 것이죠. 이 첫째 아들은 받았으되 그것을 가지고 누리지 못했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셨을 때 이미 유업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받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없는 것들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의 입술을 많이 내보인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아들이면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상속자야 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의 대적은 우리로 하여금 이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이어받을 상속자라는 분명하고도 확실한 우리의 정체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무엇을 구하였습니까? 우리의 어떤 부족한 부분을 위해서 하나님께 그렇게 주시옵소서라고 요청을 하셨는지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생각할 때 이제 오늘 우리는 이후에도 또 기도를 할 것이고 계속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텐데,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는 이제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 보게 하소서, 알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의 기도로 바뀌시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받아 누리시는 영가족들 되시기 바라고, 내게 없는 조건으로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내게 주신 이미 우리가 모든 것을 받아 누리고 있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영가족들 되시길 소망합니다.